있긴 하죠. 뭐 클랜전?
어.
대회?
어, 아니 뭐 한 번씩 있지. 이게 시- 열판 하면은 운전이 마음대로 안 돼서 떠나? 생리일 때는 뒤로 빼는 것도 힘들잖아.
아니 뭐 심장박동이 점점 빨라지긴 하지. 이제 뭐라고 해야 돼 이거를. 예를 들어 나만 남았어 거의. 내가 약간 주요한 인물, 인물이야 그 상황에서. 그러면은 이제 좀 떨 수도 있지. 근데 막 손이 그것 때문에 막 덜덜 떨리고 그러진 않아요.
아, 쟤를 안 봐주네.
그러니까 에이 사장님 근데 그 탱크 궤도 끊겨도 움직여요?
움직여.
어?
안 움직여.
그렇대요. 시청자가 물어보길래 궤도 끊겨도 움직이냐고.
아니, 걔도 끊겨도 움직이는 거 이비알밖에 없잖아?
모르겠어요.
내, 아까 내가 누구한테 맞았어? 어, 이일이한테 맞았.
아, 백피야. 야, 클린 난 거 같지 않니? 아씨. 아니 통고가 통고가 나와봐 좀, 이 돼지야. 빨리 밀어야겠다. 아이씨.
돌겠다.
아이, 본질 또 왜 이래, 씨. 끌었다.
한번 끌었어. 내가 끌었어. 차를 두 번 쐈어.
형님 도움. 살려줘요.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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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어. 나 저기 탄약고도 나갔어. 얘 뭐해, 얘 여기서. 하나, 둘, 셋. 아, 와, 탄약고 나가니까 진짜 겁나 무섭네, 게임. 손 떨리는데?
이겼다, 이겼다. 떨려요? <laughs>
아니?
아, 됐다, 이겼어, 이겼어. 어휴. <laughs> 힘들게 이긴다, 힘들게 이겨.
와, 탄약고 좀 고치고 가자.
어? 이렇게 이길 판이 아닌데.
이거 그, 아, 이 새끼는 왜 자꾸 날 막을까?
누구요?
칠공삼. 내 탄 맞고 날 막는 게 취미야.
아, 이겼다. 어, 자주 남았구나. 일반탄 다 썼어, 스무 발. 아, 나 아드레날린 안 찍었네, 스킬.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.
아, 나도 그거 찍어보고 싶다.
와, 씨. 건물 맞았다, 잠시만. 다행이다. 위험했네. 같이 죽었을 것 같은데?
와, 힘들다.
<laughs> 맞았어도.
오 분만 쉬고 하자.
그럽시다.
응.
음, 동시에 쐈어요 거의. 야, 이 급이야 이게? 스파르타인 능력자. 아니 순경 천삼백오십칠이 왜 이 급이야 이거. 다른 탱크 웬만한 탱크도 에이스 각인데. 아, 하여간 아무튼 오천구백 대 일 정도 했고 삼 킬. 예. 그러니까 이 탱크가 커트라인이 높은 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원래 이런 탱크들이 커트라인이 좀 높아요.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때리는 상황이 됐을 때 딜을 많이 할 수 있는 전차. 이 탱크 같은 경우죠. hull down 제대로만 딱 각 잡히면은 딜 뽑아 먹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기본적인 커트라인이 높다고 알고 있어요, 이 탱크가. 이런 애들이. 근데 뭐, 하, 뭐 엔스크는 hull down map이 아니니까. 질 뻔했는데 다행히 캡으로 잘 돌아갔죠.